네, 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드디어 제가 십만 골드 만렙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로켓! 로켓을 만렙을 찍을 거예요, 여러분들. 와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이야, 드디어 로켓 데미지가 칠백십칠. 와, 진짜 대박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랭크 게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갑시다. 아하. 이게 딱 따봉하면서 해주면 상대가 약간 당황한다고. 오케이? 어, 뭐야. 저, 저쪽이었네. 호그라이더. 오케이. Yes. Nice. Good. 오케이, 이덕 한 번 더. 오케이. 좋았어. 이득이었어. 오. 오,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어, 뭐야. What? 한 대? 오, 두 대? 헐? 와우. 어, wow. 어, no. 큰일 났다. 이거 호그라이더 뛰어온다는 건데. 이거 기사로 한번 맞아주면서 막아 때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엘릭서 차이가 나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상대 흔들기 보소. 어? 어디서 좀 배웠는데? 어? 오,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Nice tornado. Awesome. 아, oh no. 자, 나의 박격포가. 자, 이거 상대 토네, 아니, 그 뭐야, 토네이도란다. 호그라이더라서 어, 이렇게 막으면서 가면 되거든요. 무리 안 하면 돼. 무리만 안 하면 돼. 내가 유리해. 어. 괜히 쫄지 마. 오케이? 오케이. 쫄 필요 하나도 없어. 어.
아, 지금 내가 멀티가 안 된다, 야. 엔젤아, 멀티 해야 된다, 멀티. 어? 멀티 해야 된다, 멀티. 엔젤이 지금 삐뽀 삐뽀 합니다, 지금. 파이어볼. 아, 뭐야, 뭐야, 왜, 왜, 이거 왜 맞는데? 왜 자꾸 맞는데? 바보같이 이렇게 수비를 못하는 거야. 막아줍시다. 아, 찝찝한데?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왼쪽 오른쪽이 잘 안 보이네. Oh yeah, I know 퐁 티비. He's a Korean YouTuber too. Yeah. June C R, 퐁 티비, 뽁 티비, yeah. <laughs> They are all Korean YouTubers, yes. 닌겐노 기사와 튼튼데스네, 헐. Yep, for the YouTube, yes. You can just type angel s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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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 then I come. Wow. 야, 이거 무슨 깡호가 이렇게 많아요? 오! 오케이, good. 깡호 오지네. 아, 이거 한 발을 못 쏘노. 한 발을 못 쏩니까? 제대로 안 해요? 파이어볼에 계속 아까부터 제가 지고 있거든요? 준, 준. J U N E. Yup. 준 C R. 가자.
야, 이거 지금 박격포 계속 기사에, 기사에 농락당한다. 힘을 내라. 한 방. 아. 아, 이거 파스로 공격 갑시다. 굉장히 지금 기분이 안 좋아요. 이 뺐고 여기로 들어가자. 아, 기사가 계속 농락해. 자꾸 내 fireball 때리고. 이게 뭔지 알겠는데도 이게 잘 안되네 이게. 아, 아처. 좋습니다. 어, 호그라이더 어디로 들어오던 인페르노 타워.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Fireball 날라오겠죠? 어, 뭐야. 저거 하면 그냥 로켓으로 가자. 인페르노 타워는 로켓으로 가야 돼요. 이거, 이건 사이클 돌려서 로켓으로 가면 돼. 호그라이더 둥둥. 박격포 있지롱. 어, 잠깐만. 야야야야, 박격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어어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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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두 대나 맞았어? 헐. 아따, 야, 겁나게 찌른. 아, 이거 그냥 맞을 걸 그랬다. 이거 오른쪽 그냥 맞을 걸 그랬다. 어, 오케이, 이거, 이거는 그냥 맞읍시다. 그냥 맞을게요. 어어. 어, 안되겠다. 맞을라 그랬는데 막 겁나게 쏴대서 안되겠어. 호그라이더. 좋았다. 딴따라 따라딴. 얍. 좋았어요. Let's go.
핫! 오. 와우. 오, 뭐야? 감전? 한 발 빗나갔죠? 두 발이죠? 한 발. 오케이. 한 번 더? 아, 까비. 별로 안 좋은데. 쏴, 쏴, 쏴! 한 발, 오케이. Good. 나쁘지 않죠? 아, 근데 오른쪽에 너무 피가 많이 달았어. 오케이. 자, 고블린갱 빠졌고, 로켓 바로 박아줍니다. 음. English setting? What do you mean? English setting이 뭐, 뭐 얘기하는 거지? 그거 얘기하는 건가? 이거 이름 얘기하는 건가? 아야, 두 대. 아, 감전 봐. 와, 돌겠네, 진짜로. 호그 미쳤어, 호그. 너무 많아. 호그 세상이네, 이거. 어, 뭐야.
Not good, not good, not good. Mayday, mayday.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랄랄랄랄랄랄랄랄. 사십 초. 삼총사 뭔데 이거? 뛰어오는 거 보소. 감전? 어? 통나무. 느낌 쎄하다 지금. 어? 느낌 쎄하다. 감전 통나무 또 쓸라고. 어? 느낌 쎄하다 지금. 아, no! 야, 블럭 없냐? 쉴드 블럭 없냐? <laughs> 음... 손해를 봤네요. Not good. Yup, level four. Yes, yes, yes. I just hate level fives. Oh, wow. Two shot, yes. 두 방 괜찮죠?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좋았다. 자, 여기서 오, 야우. 코바로 좀 막아야겠는데요? 네. 아, 안 좋던데? 상대도 왼쪽 뚫리긴 했는데 내가 오른쪽을 좀 데미지 많이 받아가지고. 어, 오케이. 자, 왼쪽 이제 한 방입니다. 한 방. 로켓 한 방이라서. 호그라이더. 오케이.
자, 이겼죠? 좋습니다. 와우. 오! 대박! 와, 오늘 만렙에 이어서 영웅상자까지. 야. 자, 그러면은 제가 영웅상자를 마지막으로 까고요. 어, 오늘 만렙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웅상자 고! 띠용. 자, 다크프린스, 가드, 석궁, 볼러. 어, 나쁘지 않네요. 오케이, 오케이. 골렘도 좋지만 석궁도 나쁘지 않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그 만렙 컨텐츠, 로켓이 만렙이 됐는데요. 어, 앞으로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갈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